시편 81장 1절에서 16절 말씀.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실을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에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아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셀라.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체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거룩하고 기름 부으심이 있는 예배자 되고 싶습니다. 그 예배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 예배 따라 나아감으로 하나님을 대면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예배를 허락하시고 또 그 예배를 통해 우리 주 하나님을 깊이 있게 누리는 은혜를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이렇게 예배하라, 이렇게 예배하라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을 이렇게 정한 이유가 있는데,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의 특별한 절기에 대한 말씀이며 그 절기가 드려지는 예배에 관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3절과 4절을 말씀 보시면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라고 하는 말씀을 보게 되실 겁니다. 이미 나누었던 적이 있어서 아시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절기에는 나팔을 부는 절기가 있었지요. 바로 나팔절이었고 그 날짜는 7월 1일입니다. 그런데 3절 말씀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하루라고 한 이유는 그 날이 이스라엘 절기로 우리의 새해와 같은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3절에서는 또 하나의 절기를 이야기하는데 초하루와 보름이라고 되어 있지요. 그 보름은 7월 15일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지켰던 초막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시편의 말씀에서 앞서 나누었지만 이 초막절은 또 하나의 이름이 있는데 바로 수장절. 그러니까 한 해 동안 농사를 짓고 그 풍성한 곡식을 창고에 드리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것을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시편 81편은 한 해가 시작되는 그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예배를 지켰던 나팔절과 초막절에 우리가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으로 예배가 무엇이며 예배가 어떻게 드려져야 되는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지를 온전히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고 또 우리 삶이 그렇게 말씀대로 드려지는 예배의 삶으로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이렇게 예배하라. 첫 번째는요, 우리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우리 1절과 2절 말씀 함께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실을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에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아멘. 오늘 시편 저자는 예배의 자리에서 우리의 능력 되시는 하나님을 기쁘게 노래하며 그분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를 질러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잘 구별하고 싶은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노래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라 라고 말했고 하나님을 즐겁게 해드려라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 부르라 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차이인지 우리가 과거에 공부했었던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1문으로 구분해 보고 싶습니다. 소요리 문답의 제 첫 번째 질문의 질문과 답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지요. 그리고 그에 대한 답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를 영원토록 즐겁게 해드려라가 아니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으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시편 저자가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예배의 첫 모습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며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라는 것으로, 먼저 축복하고 도전하기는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며 영원토록 즐거워할 수 있는 영적 은혜가 있는 예배자, 예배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사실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이 부분은 예배에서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아주 오래전부터 이 예배에 대한 잘못된 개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서도 그렇지만 이교도들은 예배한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들어 드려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서 자신들의 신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음란을 행하기도 하고 고행을 하기도 하지요. 그것이 아주 잘 나타났던 말씀의 사건이 열왕기상 18장에 나올 때 엘리야의 사건입니다. 엘리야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우상 숭배자들과 누가 진짜 신인지를 갈멜산에서 단판짓자라고 말합니다. 이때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은 자신들의 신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다양한 음식과 술과 춤으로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응이 없자 자신들의 몸에 상처를 내며 피를 내며 고행을 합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예배는 우리가 어떻게 하서든지 그 신을 기쁘시게 해야 된다는 생각, 신에게 감동을 주어야 한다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지요. 그런데 또 하나, 이 모습과 완전히 반대되는 오늘날에 우리 교회에 잘못된 예배가 있는데, 바로 예배가 사람을 기쁘시게 해야 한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예배를 보면, 교회에 드려지는 예배를 보면 사람의 마음을 얻어내기 위해서 억지로 감동스럽게 만들거나 마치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감동하는 것처럼 그렇게 잘 짜여지게 사람에게 감동 주기 위해 만듭니다.
그래서 성도들조차도 내 마음에 감동이 오면 그날 좋은 예배라고, 그런 감동과 감격이 없으면 오늘 예배 잘못된 예배라고, 혹은 준비가 부족한 예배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요, 예배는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요, 예배는 드리는 사람을 기쁘도록 하기 위하여 하는 것도 아니고요, 예배는 하나님을 영원토록 우리가 기뻐하던 것, 바로 그것을 예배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우리 자녀들이요, 우리 부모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는 것과 우리 아이들이 우리 부모님을 너무 사랑해서 뭐라도 기뻐, 너무 부모님 때문에 기뻐서 해드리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전자는 아이들이 기뻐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힘들고 어려운 무엇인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반면 후자는 부모님을 위해서 무엇을 한다는 것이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힘들지 않고 그 힘든 것조차도 기쁜 겁니다. 초막절을 보내면서 창고에 가득히 쌓인 풍성한 곡식을 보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뻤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의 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노래하며 그를 즐거이 소리치라 라고 말합니다. 동일하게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우리 예배가 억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예배 혹은 사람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뻐하는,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 있는 예배가 되시기를 도전합니다. 이렇게 예배하라. 두 번째는 본문의 8절과 13절을 연이어 읽어보겠습니다. 8절과 13절입니다. 먼저 8절이에요. 내 백성이여 들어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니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아멘. 연이어서 바로 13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절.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아멘. 시편 저자는 한 해가 시작되는 나팔절과 그리고 풍성함에 감사하는 초막절이자 수장절이자 장막절에 내 백성들이여 들어라 라고 외치면서 나아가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듣기를 원하신다라고 말하며 내 말을 듣고 내 도를 따르라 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예배가 무엇이겠습니까? 예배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귀로 듣고 마음으로 듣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13절처럼 듣고 따라 사는 것이 예배입니다. 먼저 도전하고 싶습니다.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온전한 예배가 되기 위해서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이며 예배자의 삶입니다. 사실 이 듣는다는 것은, 그리고 제대로 듣고 제대로 반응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예배 시간에 빠지지 않고 하는 것이 광고지요. 그런데 광고를 하다 보면 분명히 광고를 했는데 어떤 분은 그런 광고를 들은 적이 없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은 듣긴 들었는데 완전히 다른 식으로 해석해서 다른 식으로 반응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확실히 들었어 라고 말합니다. 문제가 무엇이겠습니까? 듣긴 들었는데도 듣지 않거나 듣긴 들었는데도 내 생각으로 들은 거지요. 그런데 이것은 예배의 자리에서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거나 혹은 내가 듣고 싶은 대로 듣습니다. 그것을 가장 잘 보여준 사건이 바로 아담과 하와의 사건이지요. 창세기 3장에서 뱀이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동산 가운데 있는 나무를 먹지 말라 했느냐라고 물었더니 하와가 창세기 3장 3절에서 하나님이 먹지도 만지지도 말고 네게 죽을까 하노라 라고 대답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죽을까 하노라 했다는 말은 죽을 수도 있으니 조심하라라는, 그러니까 죽지 않을 수도 있다를 포함하고 있는 말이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2장 17절에서 분명히 너희가 그 나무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정령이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말씀을 듣긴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대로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들어도 들은 대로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8절과 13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하나님은 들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내 도를 따르라까지 말씀하셨습니다. 곧 듣고 들은 대로 살아가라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예배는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예배는 듣고 내 마음대로 해석하는 것에서도 끝나지 않습니다. 예배는 들려주시는 대로 듣고 들려주신 대로 반응하는 것, 곧 예배는 우리가 예배 자리로 나아가는 이유는 그분의 말씀을 듣기 위함이며 그 말씀을 들은 대로 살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배의 시간은 예배가 끝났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지요. 예배는 삶으로 돌아가서 그 말씀으로 끊임없이 살아갈 때 그 예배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전합니다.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말씀대로 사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자리를 예배의 자리로 바꾸십시오. 그를 통해 우리에게 온전한 예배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나의 예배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고, 뿐만 아니라 말씀 앞에 온전히 반응하는 예배 되게 하여 주셔서 온전한 예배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온전한 예배의 삶을 살아가는 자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온전한 삶으로 예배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삶에서 온전하게 예배드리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착각하고 있는 그 무엇이 있다면 온전한 예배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 말씀 통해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앞에 우리의 예배의 삶을 돌이켜봅니다. 하나님, 나의 삶이 온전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그 예배 앞에서 나를 기쁘게 하는 것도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또한 내가 주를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자 되게 하시고 말씀 앞에 온전히 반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믿음의 동지 여러분, 온전한 예배의 삶, 온전한 예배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선포하고 삶의 자리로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